안건 처리를 위하여 잠시 전체 회의를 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제사백십팔 회 정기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제구 차 전체 회의를 개회합니다. 위원님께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당초 회의 안건은 아니었으나 간사와의 협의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도 국정감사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 발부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최유석, 김종인, 김대남 증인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였어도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오 조의 이에 따른 부득이한 사유로 보기 어려워 위원장과 간사 간의 협의에 따라 동법 제육 조에 따라 오늘 오후 십구 시까지 국정감사장으로 동행할 것을 명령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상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도 국정감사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 발부의 건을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있으므로 이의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 드리세요. 네.
네, 이 지금 우리 과방위에서 증인과 출석에 대한 요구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은 수많은 사람 불러놓고 몇 초, 몇 분이나 질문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국정감사가 특정 사안에 좀 집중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텐데 이렇게 투망식으로 해놓고 다음에 불출석 명령이라고 동행명령장 고발하는 이 수단으로 악용되지 않을까 자칫 걱정이 됩니다. 특히 불출석 사유서를 밝힌 이 최유석 실장의 경우를 보면은 해외 출장의 사유가 상세히 적혀 있습니다.
최유석이?
예, 지금 최유석
최유석이 아니고 혹시 착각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YTN 경영지원 실장을 지금 동행명령장 발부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잠깐 세워주세요. 아니 이거 이거 오늘 이거
그 착각하신 겁니다. 김모 씨입니다.
지금 와이티엔은 이게 민영방송이 되어 있고 와이티엔에 대해서 이 지금 저 우리가 불러서 이렇게 계속 한다는 것도 사실 사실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야. 저
김종인 이분에 보면은 이분이 지금 치료가 치료가 파다 이렇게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분이 지금
최유석, 김종인, 김 최유석, 김종인, 김대남.
예예. 아 그리고 저 어, 최유석 실장의 경우는 지금 수사 중인 사안으로 수사가 진행 중인 상태로 불가피하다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부분을 지금 동행명령장 하려면 우리 국회의원 또 한 몇 분씩 가셔야 될 텐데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안 했어요? 동행명령장 가고, 예, 우리 행정실도 지금 국정감사로 굉장히 저거 힘듭니다. 힘든데 이 꼭 이렇게 해야 되는지, 예, 그리고 YTN 경영지원 실장 같은 경우도 와이티엔에 지금 다른 방식으로 충분히 그 물어볼 수 있는 사안인데 이렇게 할 필요가 있는지 정말 수많은 제일 많은 우리가 지금 증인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과방위가 또 동행명령
예, 저 반대 이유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예, 제가 판단하는 겁니다. 최유석 증인은 지금 말씀하실 때 국외에 있다고 했는데 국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유도 예, 제가 허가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아까 김종인 증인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애초에 이분은 제가 기회를 드리기 위하여. 왜? 지금 이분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는데 이게 거짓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이 지금 허위 문서를 제출한 것에 해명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나오라고 자꾸 하는 겁니다. 이분은 사실 직원이잖아요. 방송장악의 주체일 수 없는 분인데 희생될까 봐 그런 겁니다. 이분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부터 현재까지 병가를 사용해 지방을 다닌다고 했는데 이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구월 십구일 이후에도 두 번이나 출근을 했고 심지어 하루는 초과 근무까지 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명백히 허위 문서를 제출해놓고 안 나오시면 저희가 아무리 사정을 받으려도 봐줄 수가 없습니다. 나와서 이것이 잘못됐단 말을 하러 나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그 본 취지를 이해를 못합니까? 그리고 김대남 증인의 경우는 그 지금 나눠드린 예, 예, 하게 하세요. 근데 이 동행명령장 발부의 건에 어, 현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상근감사위원으로 돼 있는데 본인이 어, 지금 물의를 일으킨 다음에 어, 상근감사위원 자리를 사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상근감사위원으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영, 김현 의원님 이 분 드리겠습니다.
아니, 최형두 간사님께서 그 동행명령장을 발부하기 위해서 증인을 많이 신청했다고 얘기하시는데요. 그거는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 거고요. 이 김대남 증인의 경우는 용산 대통령실 시민소통 비서관 직무대리 할 때 청부 고발 사주한 것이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와의 대화 과정에서 스스로 본인이 자진해서 말한 거고 그것이 백일화에 드러났습니다. 이런 사람을 두둔하는 거는 설마 아니겠죠. 이분 그리고 용산에서 그 새민연이란 조직을 용산에 있을 때 비서실에 근무할 때 사주한 겁니다. 이런 불법행위 그다음에 이 저 사실 방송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서 있어서는 안 될 그런 범법행위가 드러난 사람을 어떻게 동행명령장을 발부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저기요.
수사 중이면 다 안 나옵니까? 그리고 제 발언 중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김현 의원님 계속 말씀하십시오. 안 들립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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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들려요.
지금 저 말씀은. 예.
또 끼어들지 마세요. 수사 중이면 다 안 나옵니까?
여기 보면은 다 잘 뜨지 않았습니까?
빨리 하십시오.
형사소송 백팔십사 조
아니, 두둔할 걸 두둔하세요. 최형두 간사님.
이게 정감증
너무 그러시니까 대통령 지지율이 최저로 떨어지잖아요. 과방위 간사님이 그러니까. 제 발언 시간입니다. 박충권 의원님.
그냥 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시간입니다. 그보다 더한 얘기해도 가만히 있었어요. 왜 이상휘 의원, 박충권 의원, 신성범 의원, 최형두 간사께서 다 제가 발언하는 시간에 끼어듭니까? 또 오늘 한 마디도 안 했어요. 발언하실 때 박충권 의원님. 왜 제가, 제가 하는 거에 하면은 제가 얘기 안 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응? 안 하기로 했잖아요. 그렇게.
자, 다시 일 분 드리세요.
최형두 간사님. 범법자를 두둔하지 마십시오. 범법자를.
범법자를 두둔하는 게 아닙니다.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 사안이고,
계속 끼어드세요. 그렇게. 계속 그렇게 끼어드시라고요.
아니 왜 내가 범법자를 두둔한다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주장하십니까?
아니 제가 그보다 더한 얘기할 때도 끼어들지 않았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건 틀리지 않습니까?
지금 왜 끼어드시냐고. 제 의사진행 시간이에요. 계속 의사진행 시간 계속 늘어납니다. 그렇게 끼어들면.
하시고 저도 더 이상 할게요.
뭘 또 합니까? 뭐 최형두 간사님이 위원장이십니까?
아니 내가 하지도 않은 이야기를 했다고 주장하면서 왜 이렇게 강요합니까?
위원장이시냐고요. 최형두 간사님은 최형두 간사님 위원장이 아니에요. 왜 오후 되자마자 이렇게 도발을 하십니까? 제 시간에 동행명령장 발부한 거 십여 명도 채 안 됩니까?
도발이 아니에요.
얼마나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여당 의원님들이 동행명령장 발부에 대해서 그런 인식을 갖고 있으니까 안 나오는 겁니다.
간사님이 그렇게 해서 먼저
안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의원들이 가느냐라고 얘기했는데 의원들 안 갑니다. 행정실에서 행정집행하고 국회법의 절차에 따라 진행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우리 김현 간사님
두둔하지 마십시오. 저는 김대남, 다른 사람은 차치하고 김대남 전 비서관 직무대리를 두둔하는 것은 경악스럽습니다.
그 사람을 두둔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불출석 사유서에 대한 밝혀진 대로 이 사람 수사를 받고 있은 사람입니다.
세 명을 얘기했을 때 했어요.
김현가, 기현, 김현 의원님 마무리하시겠습니까?
우리 수사
예, 일 분 드리세요. 더 이상 끼어들지 마십시오. 일 분 드릴게 마무리하세요.
위원장이, 위원장이 바뀐 줄 알겠어요. 밖에서 볼 때.
보고 있지 않습니까?
최민희 위원장에서 최형두 위원장으로 바뀐 줄 알겠어요.
자, 김, 김대남 증인은 반드시 출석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예, 게다가 대통령을 꼴통이라고 지칭하고 이런 사람을 어떻게 용서를 합니까? 아무리 정파적으로 다르, 다르다 그래도 대통령은 대통령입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자기들 나름대로 법적인 권리를 행사해서 하는 건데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법이 부정한
그런데 그걸 왜 여당 간사가 뭐
자, 이의가 있으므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둔하지 뭐 두둔해 내가.
아니 일심도 안 받았는데 왜 그 사람을.
김대남 등 증인 삼 인에 대한 김대남 등 증인 삼 인에 대한 동행, 동행 명령장 발부의 건에 대하여 반대하는 의원님들 거수해 주십시오. 반대하는 위원님들 거수하십시오. 한 분입니까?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몇 명입니까? 몇 명입니까? 예, 김대남 등 출석하지 않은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 발부의 건에 찬성하시는 위원님들 거수해 주십시오. 예, 열두 명입니다. 십이 대 칠로 동행명령장 발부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김대남 등 증인들에 대하여 아까 십구 시까지, 예, 십구 시까지, 예, 모셔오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거꾸로 해야 뇌세포가 활성화됩니다. 네, 동행명령장 발부와 이를 집행할 직원의 지정 등 세부 절차에 관해서는 위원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사실관계 좀 바로 잡겠습니다.